스마트폰 하나로 달라지는 세상. 이제 제로페이와 함께하세요. 소상공인 여러분, 그동안 카드 수수료 때문에 참 힘드셨죠? 수수료 0%, 제로페이가 여러분의 고민을 확 덜어드립니다. 제로페이는 소상공인들의 수수료 부담 완화를 위해 도입된 QR코드 형식의 간편결제 시스템으로 0%대의 수수료가 가능하도록 결제 중간 단계를 최소화한 계좌이체 방식을 도입했습니다. 얼마나 줄었냐고요? 연 매출액 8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들에게는 수수료 0%, 8억에서 12억 이하의 소상공인에게는 0.3% 이내, 12억 원을 초과하더라도 0.5% 이내의 수수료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듯 부담은 확 낮추고 편리성은 팍 높인 제로페이. 어떻게 가입하는지 알아볼까요? 전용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는데요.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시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. 오프라인으로 신청 시에는 12개 지방청, 60개 소상공인 지원센터 등의 신청서가 비치되어 있으니 작성 후 첨부 서류와 같이 지방청 및 센터 담당자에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신청 후 제로페이 가맹점이 되면 QR코드 키트를 받아볼 수 있는데요. 점포에 비치한 후 고객에게 결제 과정을 안내하고 가맹점 전용 앱으로 결제 결과를 신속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결제 후에는 2일 이내에 결제 금액 입금. 정말 쉽고 빠르죠? 20개 은행과 9개 핀테크 앱이 만난 제로페이는 소상공인의 부담은 줄이고 소비자의 혜택은 늘렸는데요. 이용객들을 위해 소득공제 40% 혜택 및 다양한 서비스를 마련, 상생의 경제를 실천하고 있습니다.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드는 제로페이. 소상공인 모두가 활짝 웃는 그날까지 제로페이가 같이 하겠습니다.